AD와 BC가 평행 사다리꼴에서 AB와 CD의 중점을 각각 MN이라고 했을 때, 여기서 ABD라는 삼각형에서 이 변의 중점을 지나면서 AD에 평행하게 걷게 되면 이 길이는 이 길이의 2분의 1이 되겠죠. 마찬가지 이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 요 한 변을 지나면서 한 변의 중점을 지나면서 밑변을 평행하게 걷게 되면 이 길이는 요 B의 2분의 1이 되겠죠. 요것이. 따라서 우리가 MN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. MN의 길이. MN의 길이는 어떻게 좀 돼? 요거 MP와 요 NP를 더하면 되겠죠. 그래서 요것은 요 A의 반, 2분의 1A 플러스 요 길이는 B의 반 해서 2분의 1 B가 되겠지. 따라서 요 MN의 길이는 A 더하기 B의 2분의 1과 같다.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뭐냐면 요 PQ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PQ. 요 PQ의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? MQ의 길이에서 MP의 길이를 빼주면 된다. 요 PQ의 길이는 요 MQ에서 MP의 길이를 빼면 되는데 MQ의 길이는 요 B의 2분의 1이 되죠. 빨간색 삼각형에서. 그래서 2분의 1 B에서 빼기 요거. 요 길이는 뭐야? 요 A의 반이 되겠지. 2분의 1 A를 빼주면 우리가 PQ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3-1번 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인 사다리꼴에서 X와 Y 값을 구하여라. 그러면은 자, 얘랑 얘랑 평행이면서 이게 평행이니까 얘는 평행사변형이 돼서 Y는 4 이렇게 되겠죠. Y는 4. 그 다음에 X를 구해보자. X는 자, 그러면 3대 X는 9대 BH 하면 되는데 요 HC가 이거 4가 되니까 요 길이는 9가 된다 이 말이지. 따라 3대 X는 9대 9 해서 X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3-2번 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인 사다리꼴에서 EF와 BC가 평행일 때 XY 값. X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요 삼각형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? 3대 X는 9대 13 해서 X를 구할 수가 있고, 그죠? 3대 X는 전체 9대 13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Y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? Y는 요게 3대 6이니까 요것도 3대 6이 되고 요것도 3대 6이 된다는 거야. 3대 6. 이 길이가 3이라는 건 아니고 요 길이의 비가 3대 6, 즉 1대 2가 된다는 거야. 길이의 비가 1대 2. 요거와 요거의 길이의 비가 1대 2. 그러니까 y는 어떻게 보면 돼? 요 밑에서부터 보면 되겠지. 삼각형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거거든. 2대 y는 전체 3대 4. 이렇게 해서 y값을 구하면 돼. 그냥 6으로 해도 관계는 없죠. 6대 y는 9대 4 해도 되고, 그치? 간단하게 2대 1로 해서 여기서부터 이게 삼각형 꼭대기 꼭지점. 그래서 2대 y는 전체 3대 4 해서 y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
4-1번 사각형 ABCD에서 AB와 BC가 평행이고 중점일 때 XY 값을 구하라. XY. 그럼 Y는 뭐야? Y는 요 삼각형에서 보니까 요 8의 반이니까 4가 되는 것이고, 뭐죠? X는 요 삼각형에서 요거의 2배가 되겠지? 그래서 X는 얼마? 6이 되겠네. 그죠? 요곳에서 중점을 연결하면 2배가 되는 거죠? AD는 2배, 요 MP의 2배가 BC가 되는 거니까 Y는 4가 되고 X는 6이 됩니다. 4-2번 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인 사다리꼴의 중점을 각각 MN이라 할 때 X값을 구하라. 그러면 여기서 A와 C를 연결해서 보조선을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 요 점을 우리가 P라고 생각할까? 그러면 MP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? BC 길이의 반이 되겠지. 5가 되고 PN의 길이는 6의 반이 되겠죠. 그래서 3이 되죠. 그래서 두 개를 합해주면 됩니다.